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여러분, N자 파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N자 파동이란 이 그림 그대로 주가가 급등 이후에 주가가 하락을 쭉쭉쭉 하는데 특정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혹은 이렇게 이 차 파동이 나오는 것을 N자 파동, N자 모양의 파동이라 해가지고 N자 파동이라 부르는데, 여러분들이 이 N자 파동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이 N자 파동의 진실에 대해서 진짜 N자 파동과 하락만 하는 N자 파동을 구분하는 방법, 그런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일단 진정한 N자 파동이 터지기 위해서는 N자 파동의 조건을 먼저 알아야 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상한가 간 종목이어야 돼요. 왜 상한가 간 종목을 봐야 되냐면은, 여러분들 상한가를 갔다는 의미는 그날의 대장 테마이고 모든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됐기 때문에 상한가를 갔죠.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를 간 주식이 조정을 좀 받더라도 추후에 N자 파동으로 한 번에 더 파동이 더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런 가능성 때문에 상한가가 터진 종목을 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상한가 다음날 아랫꼬리 짧은 갭상승형 음봉 마감을 해야 된다는 건데, 즉 장대 음봉 마감이란 얘기죠. 요거는 제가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에스제이엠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에스제이엠이 상한가를 갔죠. 오월 십일에 상한가를 가고 오월 십일 이후에 갭상승을 했거든요. 아랫꼬리 짧은 갭상승형 음봉 마감이란 요런 음봉을 말하는 거예요. 갭상승 후 아랫꼬리 짧은 음봉 마감이 나왔죠. 장대 음봉 마감일수록 좋아요. 요런 음봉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잘 안 가실 수 있으니까 하나 더 볼게요. 지엔씨 에너지란 종목인데 마찬가지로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그 이후에 갭상승, 시가가 십삼 퍼센트나 떴네요. 갭상승 후 쭉 밀린 아랫꼬리 짧은 음봉 마감, 요런 장대 음봉 형식의 마감을 의미하는 거예요. 요런 음봉 마감이 떠야지 추후에 N자 파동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이런 음봉이 떠야지 N자 파동이 나올 확률이 높냐면은, 여러분들 보통 주가가 올라가는 원리가 세력들이 매집을 끝낸 뒤 물량을 전부 모아서 주식을 마음대로 컨트롤 해가지고 주식을 올리는 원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상한가가 급하게 나온 주식들은 아직 매집이 덜 돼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다음날까지 매집을 해야 되고, 추가 매집을 하기 위해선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윗꼬리 달린 양봉을 계속 만들면서 매집을 하거나, 두 번째 방법은 갭을 띄운 다음에 음봉으로 주식을 쭉 미는 거예요. 요런 형태처럼 여러분들 주가가 갭이 떴다면은 개인 투자자들은 갭의 주식을 팔지 말지 고민을 하기 시작해요. 상당한 사람들도 고민을 하겠죠. 갭에 팔지 말지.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갭이 밀리기 시작하면서 음봉이 떨어지기 시작한다면, 한마디로 갭이 메워지기 시작한다면은 공포감에 너도 나도 주식을 던지기 시작할 것이고, 이런 현상으로 인하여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던지는 물량들을 받아먹고 추후에 그 물량으로 기술적 반등의 차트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느낀 게 한 가지 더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갭에 추격 매수하면 안 된다. 요거죠. 추격 매수하면 절대 안 돼요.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고 N자 파동을 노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째 조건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시죠? 세 번째 조건은 음봉의 거래량은 상한가의 양봉의 거래량보다 높아야 한다. 요건 무슨 의미냐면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상한가의 양봉의 거래량보다 다음날 음봉의 거래량이 더 높아야 된다는 의미예요. 사실 여러분들 주식이란 게 상한가 간 날보다 상한가 간 다음날 더 이목이 집중되는 거거든요. 요 날에는 막상 이 주식을 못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급하게 상한가를 올라갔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 다음 날에는 이 주식의 존재를 누구나 알고 있고 세력들도 필사적으로 물량을 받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요 음봉의 거래량이 높습니다. 이 음봉의 거래량이 양봉의 거래량보다 무조건 높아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거래량이 높을수록 이 주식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 이목이 계속 집중되고 있고 이슈가 계속 몰리며 세력들도 이 음봉 속에서 뭔가를 진행하고 있다는 뜻이니까 거래량이 더 높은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이 세 가지 조건에 해당되는 주식을 몇 가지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 뭐 첫 번째 종목은 지엔씨 에너지라는 종목이 있네요. 상한가가 떴고 다음날 장대 음봉형 마감, 그리고 거래량도 높죠. 그 이후에 차트를 보면은 뭐 요런 형태를 보여주네요. N자 파동이 좀 빠르게 빠르게 등장을 했죠. 추가 매집 이후에 바로 다음날 슈팅을 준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에스제이엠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죠. 상한가가 나오고 그 다음날 아래 꼬리 짧은 갭뜬 음봉, 긴 음봉 마감이죠. 거래량도 음봉이 더 높고 그 이후에 차트를 보면은 뭐 다음날 이렇게 길게 또 한 번에 거의 이십이 퍼센트 급등까지 나오고 그 다음날 음봉이 길게 또 한 번 나온 다음에 이렇게 쭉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메디프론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 제가 그리고 처음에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매집하는 방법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방법은 사실 요런 방법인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또 강의를 통해서 설명드릴게요. 어쨌거나 메디프론이 상한가가 터지고 다음날에 갭뜬 음봉 마감을 했죠. 긴 장대 음봉 마감에 아랫꼬리도 없고 거래량도 뭐 굉장히 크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렇게 쭉쭉 빠지다가 기술적 반등을 몇 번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사실 메디프론은 조금 어려운 차트예요. 요날에 십 퍼센트까지 기술적 반등을 보여주긴 했는데 여러분 제가 왜 요런 어려운 차트도 보여드리냐면은 N자 파동이 여러분들 무조건 N자로 진행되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N자 파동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N자 파동을 노리는 거예요. 요런 기술적 반등 하나만 먹어도 육 퍼센트 수익이니까 그 부분을 노리는 거지 무조건 이 전고점을 뚫겠다, 무조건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겠다, 그런 게 아니에요. 물론 그런 종목들도 있지만 우리는 확률에 베팅하는 거기 때문에 여길 뚫을 확률보다 작은 기술적 반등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낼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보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무조건 전고점을 뚫고 절대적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없습니다. 설거지 파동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잔물량을 정리하는 설거지 파동에서 우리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 패턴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차트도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한세 엠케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상한가 이후에 갭이 쭉 밀린 음봉, 거래량도 크고 그 이후에 쭉 밀리는 듯 했으나 기술적 반등이 어제 나왔죠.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까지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빠졌네요. 우리는 요런 거를 노리는 거예요. 우리는 잔파동을 노리는 겁니다. 일승 같은 경우에는 뭐 상한가 이후에 좋은 음봉이 나오기는 했지만 음봉의 거래량이 양봉보다는 적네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적 반등이 굉장히 크게 나왔죠. 십삼 퍼센트 기술적 반등이 나왔고, 이런 것도 보여드린 이유가 무조건 절대적인 건 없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동안 제가 주식을 경험해 본 바 이런 모양의 차트들이 기술적 반등이 나올 확률들이 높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확률이 높은 주식이 있을 뿐 백 퍼센트인 기법은 절대 없어요. 까스텔 바작이란 종목이 있는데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쭉 밀린 음봉 마감, 거래량도 괜찮게 떴죠. 양봉 이상의 거래량이 떴는데 그 이후에 차트를 보면은 요렇게 쭉 밀리기만 하고 있어요. 기술적 반등 없이. 종종 여러분들 이런 차트도 등장하기 때문에 매수급소 손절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주식의 백 퍼센트는 절대 없습니다. 만약에 이 기법이 백 퍼센트였다면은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은 모두 다 뭐 강남의 건물주겠죠. 확률 높은 기법이 있을 뿐 백 퍼센트는 없어요. 물론 까스텔 바작은 그 전에 상한가를 가서 변수가 있었기는 하지만 이런 변수까지 고려하면 사실 이 종목은 안 사는 게 맞지만 어쨌거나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그리고 또 결과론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앞에 보여드린 종목 중 몇 가지는 과거 관심 종목이었어요. 결과론적인 게 아니고 충분히 주식에도 승률 높은 매매가 존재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부정적인 시선보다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홍보를 하자면은 제가 프리덤 공공일에 제 유일한 유료 강의가 있어요. 제가 비영리 재단을 만들기 위해서 유료 강의를 오픈했었죠. 근데 사실 강의가 적지 않은 비용임에도 불구하고 구매하기가 쉽지 않은 결정인데 저를 믿고 구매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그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 좀 감사한 마음을 담아가지고 오늘 강의에 조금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뭐 매수 급선 어디고 손절 라인은 어디고 음봉이 정확히 어떻게 떠야 되는지 그런 상세 디테일한 내용들을 담아가지고 이 강의에 그런 내용들을 첨부해가지고 재업로드 할 예정이니까 이 강의를 다운받으신 분들은 뭐 무료로 그냥 다시 재다운로드 할 수 있거든요. 다시 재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새로운 내용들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종종 요 강의에는 새로운 내용들 추가해가지고 업로드 시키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프리덤 공공일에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업로드 할 예정인데 매매일지 적는 방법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 내용을 제가 무료로 업로드를 할 거예요. 사실 이 공간은 주식을 공부하는 공간으로 대부분 무료예요. 요 한 가지 제외하고 다 무료니까 제가 무료 파일들 여러분들 좀 공부하기 좋으시게 계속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매매일지에 대한 내용도 제가 일주 안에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랄게요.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